반갑습니다. 청춘부동산입니다. 제가 작년에 유튜브 영상에서 미국의 경제가 좋다, 호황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니다 라는 댓글을 달았어요. 그 당시에 미국 IT 기업들이 구조조정을 하고 뭐 그랬었는데 원래 노동자를 고용할 때는요, 제조업에서 가장 많이 고용하거든요. 그게 조선, 자동차, 건설 같은 그런 건데, 이제 IT에서 뉴스가 나오다 보니까 또는 이제 유튜브나 블로그에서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경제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내용을 믿는단 말이에요. 제가 좀 문제라고 여겨지는 게 뭐냐면요, 요즘에 유튜브나 블로거들이 워낙 많고 정보가 다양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거기에 대해서 어떤 게 진실인지 가짜인지를 전혀 모르고 그냥 접하는 대로 본인들이 듣고 싶은 내용 또는 원하는 내용을 잘 이야기해주는 그런 사람들을 좀 동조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객관적인 정보가 아니기 때문에요, 한쪽으로 이제 확증 편향을 가지면서 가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게 좀 문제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늘 이야기 드리지만요, 객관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가장 좋고요. 오늘 영상도요, 우리나라가 왜 경제 호황이 되고 앞으로 우리가 부자가 될 기회가 되는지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좀 이야기를 드릴게요. 그리고 제 광고 하나만 <laughs> 할게요. 의성 군립도서관에서요, 11월까지 재테크 강의를 맡았습니다. 제가 이거 솔직히 의성까지 멀어가지고 할 생각이 없었는데 여기 공무원분이 너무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한 3명 정도 추가 모집을 하고 있는데, 의성에서 재테크 주식이나 부동산 쪽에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비용은 무료고요. 의성 군립도서관 가입 후에 문화강좌에서 부자가 되는 재테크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내용을 시작하는데요. 지금 현재 경제 상황은요, 1980년대 오일쇼크 때하고 비슷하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게 오일쇼크의 상황은요, 단순히 유가가 올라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했는 게 아니라 오펙이라는 중동 국가들이요, 원유를 기반으로 하면서 기축통화인 달러에 대항을 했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미국은 원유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기준금리를 급등시켰고요. 더 많은 이자를 지급하면서 원유로 가는 자금을 미국의 달러로 돌리는 데 성공을 하는 거죠.
자, 이제 2022년 러시아가 천연가스를 루블화로 공급하겠다고 하면서 루블화 가치가 잠시 상승을 했다가 다시 하락을 했죠. 최근에는 또 브릭스가 모여서 금을 기반으로 하는 화폐를 만들겠다라고 지금 만들었나요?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근데 얘네들이 국가적인 신용이 딸리니까 결국에는 금을 기반으로 하는 화폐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결국 쓰레기라는 겁니다. 네, 여튼 1980년에요. 중동과의 화폐 전쟁에서 승리한 미국은요, 그 뒤에 천천히 금리를 인하시키면서 엄청난 경제적 호황을 맞이해요. 자, 미국의 경제 성장률을 보면요, 오일쇼크가 끝나고 금리가 인하되면서 7% 이상의 급성장을 보이게 되죠. 그리고 이 당시에 미국의 호황을요, 일본이 수혜를 그대로 받아가면서 엄청난 경제적 성장을 이루죠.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미국은요, 1985년에 플라자 합의를 통해서 일본과의 화폐 전쟁에서 또 승리를 하게 되고요. 아시겠지만은 그 뒤에 줄줄이 미국에 대항하는 국가들 다 무너지게 됩니다. 소련의 붕괴, 아시아의 외환위기, 그리고 우리나라도 클린턴이 북핵 시설을 타격하겠다고 했었는데 김영삼 대통령이 막으면서 우리나라에도 외환위기가 왔다라는 그런 썰이 있어요. 여튼 미국은요, 주변 경쟁 국가들을 화폐 전쟁으로 다 이겨내면서요, 2001년 IT 버블이 터지기 전까지요, 지속적인 성장을 합니다. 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요. 1980년 미국의 금리 인상 때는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5%까지 기록을 했는데, 미국이 금리 인하로 돌아서면서 1980년대 후반에는요, 3조 호황을 경험하면서 엄청난 경제 성장을 이룩하게 되죠. 1년에 15%의 경제 성장률을 달성합니다. 미국은 과거처럼 전쟁이 아니라 달러라는 화폐와 금리를 무기로요, 중동, 일본, 러시아 등의 국가들을 무너뜨리고 다시 세계를 지배했죠. 자, 지금은 그때와는 상황은 조금 다른데요. 중국과 러시아가 미국의 달러를 넘보고 있죠. 근데 이번에 금리 인상으로 러시아의 루블하고 중국의 위안화가 박살이 나버렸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한 중국은 환율이 급등했는데 수출이 둔화되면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자금을 빼고 있죠. 자, 이 틈을 우리나라가 끼어들어야 하는데 일본이 지금 수혜를 상당히 많이 받아가고 있죠. 자, 우리나라 무역수지를 보면요, 박근혜 정부 때 사상 최대 무역 흑자를 기록하다가 문재인 정부 때 코로나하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등으로 무역 적자가 되었고요. 자, 올해도 적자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 6월부터 무역 흑자로 전환이 되고요. 수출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6% 줄었는데 수입은 전년 동기 11.7%가 줄어들면서 무역 흑자를 기록하죠. 자, 7월달 또 예상치는 흑자라고 합니다. 자, 수입액이 줄어들었는 이유가요, 원유 가격이 하락하면서 감소했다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수출을 보면요, 승용차가 60.7% 증가를 했고 선박이 96.2% 증가를 합니다. 제조업 중에서 자동차, 조선, 건설 등이 근로자를 많이 고용하는데 그 중에서 자동차와 조선의 수출이 증가를 했죠. 우리나라에 최근에 외국인 노동자들이 와서 연수를 받고 취업하는 곳이 바로 조선소죠. 왜 조선업의 수출이 증가를 했는지 이거는 제가 다음번에 오프라인으로 주식 강의를 할 기회가 된다면은 그때 한번 이야기를 드리겠어요. 이게 내용이 너무 좀 방대합니다. 아마 2005년에서 2008년 정도에 조선과 해운업이 호황을 보였던 그때만큼 저는 급성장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요. 현재 미국은 물가 상승률을 안정화시켰는 단계로요. 매파 의원도 내년에 금리 인하를 예상을 하고 있죠. 그리고 현재 우리나라에서 근로자를 많이 고용하는 자동차하고 조선업이 좋은데다가 우리나라 수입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원유 가격도 70달러에서 80달러 선으로 내려앉았고요. 내년에 미국이 금리 인하로 턴을 하게 되면은 더 많은 유동성이 풀리면서 우리나라의 경제는 엄청난 호황을 누릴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당연히 주식과 부동산의 비중을 늘릴 때고요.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